손흥민과 페리시치 중 한 명을 선택해야 됩니다. 저라면 페리시치를 내보낼 것입니다. 이피엘의 레전드 티에리 앙리가 토트넘과 아스날의 북런던 더비에서 나왔던 페리시치와 손흥민의 충돌에 대해 언급하며 페리시치가 토트넘을 떠나야 해결될 문제라고 분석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날의 북런던 더비에서 토트넘이 요리스의 자책골과 외데고르의 골로 영 대 이로 패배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승리하며 분위기를 겨우 반전시켰던 토트넘은 또 다시 아스날에게 패배하며 오 위 자리마저 위태롭게 됐습니다. 만약 육 위까지 추락한다면 정말 콘테의 경질이 현실화될지 모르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풋볼런던은 토트넘 팬 입장에서는 최악의 경기였다. 이피엘에서 가장 퀄리티가 뛰어난 공격진을 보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비진과 미드필더진이 부진하며 공격진의 퀄리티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 요리스는 자살골을 넣은 것은 물론이고 수비라인은 아스날의 압박에 고전하며 지속적으로 문제를 노출했다. 팀원들과의 호흡도 문제였다. 페리시치가 손흥민의 패스를 무시한 장면은 토트넘의 문제를 한눈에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던 문제라는 것이다. 콘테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는 부채처럼 쌓여 가장 중요한 더비 경기에서 문제를 드러냈다라며 토트넘이 최악의 경기를 펼쳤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피엘의 레전드 티에리 앙리는 스카이스포츠의 매치 리뷰 프로그램에 출연해 페리시치와 손흥민의 공존 문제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앙리는 이건 무조건 페리시치의 잘못입니다. 모든 선수들은 휘슬이 불기 전까지는 계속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교육받습니다. 아무리 오프사이드라고 판단되었다고 해도 끝까지 플레이를 이어갔어야 합니다. 오심도 경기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시즌 내내 두 선수가 부딪혔고 이제 두 명이 공존할 수 없다는 것이 아스날전을 통해 증명됐습니다. 두 선수 중 한 명을 선발 명단에서 제외하는 게 정답이 될 것입니다. 저라면 페리시치를 내보낼 것입니다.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페리시치를 이적시킨다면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될 것입니다. 토트넘은 케인 외에 유일하게 득점을 만들 선수인 손흥민을 내보낼 수 없을 것입니다라며 페리시치를 내보내야 해결이 될 문제라고 분석했습니다. 사실 손흥민 입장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을 겨울 이적 시장에 이적시켜준다면 고마운 일이긴 합니다. 콘테와 케인마저 토트넘을 떠날 수 있는 상황에 혼자 토트넘에 남아있는다고 해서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스날전은 토트넘이 침몰하는 타이타닉 같은 상황이라는 점을 선수들에게 인지시켜줄 수 있는 경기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이 빠르게 빅클럽으로 이적할 수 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